짜오! 지식가이드채널 2 에디터 초이입니다. 자, 오늘은 유럽 여행 간다고 하셨을 때 어떤 숙소에 머무르는 게 제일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서 네 종류의 숙소를 좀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laughs> 호텔, 그리고 비앤비 또는 뭐 호스텔, 민박. 아마도 본인의 예산에 따라서 여행할 때 숙소를 고르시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유럽에서 이 숙소는 이래 또는 이 숙소는 정말 이 부분은 좀 감안하고 가야 돼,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해요. 우리 성하 에디터님은 유럽 여행 갈 때 호텔 자주 이용하시나요? 진짜요? <laughs> 저만 해도 사실 유럽 여행 가면 당연히 호텔부터 머무르고 싶죠. 제가 대학생 때 제일 먼저 떠올렸던 제 로망은 에펠탑 앞에서 정말 우아하게 조식 먹는 거. 로마 같은 경우엔 트레비 분수 앞에 물소리를 들으면서 숙소 잡는 거. 당연히 호텔 가고 싶었지만 가격대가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대학생일 경우에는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여행 준비하면서 분명 들으셨을걸요? 가격 대비 시설이 너무 별로다. 그쵸? 유럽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게 호텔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조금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있는 게, 내 전용 객실, 내 전용 화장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호텔은 특별한 <laughs> 가치를 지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플러스 또 하나, 호텔은 대부분 24시간 리셉션이 있거든요. 이 리셉션이 있다는 말이 진짜 중요해요. 예를 들자면 좀 늦은 밤에 도착하면 좀 늦게 도착했을 때 체크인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호텔은 보통은 24시간 리셉션에서 체크인을 받아주고, 또는 체크아웃을 할 때도 내가 원한다면 짐 보관이 대부분 무료로 가능하다는 의미가 되죠. 플러스 진짜 이것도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laughs> 일이 정말 없으면 좋겠지만 호텔에서 정전이 된다거나 또는 화장실에 무슨 수압 같은 거 문제가 생겨서 변기에 물이 안 내려간다던가 뭐가 고장났다던가 이럴 때는 호텔에 머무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언제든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좋은 거죠. 저는 호텔 되게 좋은데 문제는요, 여러분들의 기대를 살짝만 낮추시면 좋겠다는 거. 유럽 호텔들이 사실 낙후됐다기보다 한국과 좀 완벽하게 다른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당연히 모던하고 깨끗하고 이런 것들이 기본이지만 유럽의 호텔은 깨끗한 건 당연히 이제 기본이긴 하겠지만요. 예를 들어서 4성급, 5성급이라고 하더라도 건축물하고 역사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성급을 매기기 때문에 우리 기준에서 좀 오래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laughs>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오래된 앤티크한 시스템일 수도 있고요. 또 방에 들어갔는데 조명이 다 조도가 옛날처럼 낮춰져 있다 보니까 좀 어둡게 느껴질 수도 있고, 방이 오래된 건물이고 좋은 곳일수록 또 좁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여러분 정말 느낌 좋으라고 바닥에 카페트까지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호텔을 만약에 예약하실 때 내가 원하는 취향이 확실하면 호텔 예약 사이트 또는 호텔 사이트에서 객실 내부 사진을 꼭 한 번씩 확인하고 내가 좋아하는 취향인지 확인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호텔의 장점은 여기, 호텔의 단점은 여기. 우리 성하 에디터님이 여기 자막 넣어주실 거예요. 짜잔! 저에게도 제일 익숙한 유럽 여행의 첫 시작, 호스텔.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에디터님 어떠셨어요?
돈 없는 여행자였기 때문에
좋지 않았어요? <laughs> 저도 막 눈 동그랗게 뜨고 막
그리고 진짜 막 혼성 도미토리에는 갑자기 연인들이 같이 침대 쓰고 있고 막.
이거는 미방입니다. <laughs> 사실 저도 첫 유럽 여행을 호스텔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니까 퇴직금 가지고 1년 여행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 여행이 그 막바지여서 정말 돈이 없는 정말 가난한 여행자였어요. 유럽 여행 3개월 동안 대부분은 호스텔 생활을 했고요. 그리고 일부 카우치 서핑을 했었는데
이게 어떤 거예요?
카우치 서핑은 couch가 이제 소파잖아요. 그리고 그냥 초대받아서 그냥 그 집에 소파 하나에서 그냥 자는 거예요. 대신 카우치 서핑은 안 좋을 수 있는 점이 정말 혹시 위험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를 대비해서 꼭 후기 같은 거 지금은 잘 찾아봐야 되고요. 또 하나가 보통 외곽에 있어요. 장기 여행하는 사람 아니면 오히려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호스텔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로마. 로마에서 18인실 정도였고 그게 1박에 11유로. 근데 너무 저렴해서 가기는 했는데 화장실이 진짜 너무 더럽고 거기에 막 찌꺼기 같은 게 있고 막 이러니까 도저히 좀 아 이건 아니다 싶기도 할 정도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진짜 장점이 극강의 저렴함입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일부러 이 영상 촬영 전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부킹닷컴에서 검색해봤더니 2019년 7월 극성수기 기준으로 로마 1박에 16유로인가? 그렇더라고요. 6인실에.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유럽에서 1박에 25,000원 하는 <laughs> 숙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미토리라고 얘기를 하죠. 한국식으로 다인실, 최소 4인부터 많게는 22인실까지 보기는 했거든요. 근데 한 방에 진짜 군대식으로 여러 <laughs> 명이 들어가서 쉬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인실에 공용 화장실, 그리고 공용 라운지, 공용 주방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서 보통은 외국인 여행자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인 여행자들 중에 좀 장기간 여행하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을 해요. 저는 호스텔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첫 유럽 여행 때 호스텔에서 친구들을 정말 많이 사귀었거든요. 아무래도 방에서 다국적의 사람들이 막 다양한 여행 정보를 나누고 그리고 또 마음이 맞으면 함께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제일 좋았던 그 곳이 어디냐면 스페인. 정말 스페인 여러분 혹시 파티에 나간 거 알고 계시나요? 거기는 밤이 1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랐던 건요, 보통 외국인들끼리 처음 만나서 같이 클럽을 가고 같이 놀러 나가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외국인과 함께 같이 어울려가지고 다양한 문화를 그리고 함께 그 현지 문화를 즐기기엔 되게 좋은데 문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보통 그렇게 막 놀러 나갔던 사람들이 호스텔에 한 3, 4시쯤 돌아오게 돼요. 그러면 정말 나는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나는 꿀잠 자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막 돌아와서 시끄럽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외국인과 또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길 원한다면 스페인 호스텔은 강력 추천하고 싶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호스텔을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또 진짜 호스텔을 추천하는 지역이 특별히 하나 더 있어요. 독일과 오스트리아를 비롯한 동유럽 지역. 호스텔이 호텔 뺨치게 좋아요. 특히 독일에는 움밧이라고 하는 호스텔 체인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시설이 깨끗하고 예쁘고 그 스텝이나 아니면 그곳을 찾는 외국인 여행자들도 매너가 너무 좋고요. 기본적으로 와이파이 빵빵, 그리고 이제 다인실이기는 해도 보통 내 침대 옆에 조명이라던가 또는 이제 콘센트처럼 이거 필요한 그 여행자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호스텔 이용할 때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화장실 하고 샤워실이거든요. 여자분들 이거 되게 민감하잖아요. 근데 이 지역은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장기간 유럽 여행을 한다면 다른 곳보다 독일, 오스트리아 이 지역에서는 호스텔 한 번쯤 가보시면 얼마나 선진국이 이런 이 호스텔도 관리가 잘 되고 있나 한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꼭 가보시고요. 단 주의할 곳이 있어요. <laughs> 이탈리아 호스텔. 저는 이탈리아 호스텔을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혹시 호스텔을 운영하시는 분이 이걸 보시면 안 될 텐데 개인적으로 다른 그 어떤 나라보다 제일 좀 오래된 건물이 많잖아요. 저렴한 숙소 시설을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내부 리모델링이 그 어떤 곳보다 잘 안 돼 있습니다. 특히 구도심 안에 있는 곳, 예를 들면 로마나 베네치아 같은 경우에는 이용하기 불편한 환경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 좀 길게 여행을 갈 때 호스텔을 이용한다면 독일과 오스트리아와 같은 동유럽 지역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탈리아는 만약에 호스텔이라고 하더라도 좀 새로 지어진 곳, 좀 깨끗한 곳 위주로 정말 그 어떤 숙소보다 후기를 꼭 잘 확인해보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특히나 유럽이 에어컨이 잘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컨 시설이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화장실과 샤워실은 깨끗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장기간 여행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 꼭 확인해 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